지금 선박 발주 가격이 사상 최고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신조선가 지수를 보면 2008년도 최고점인데요. 191.6이었는데 지금 현재 거의 육박했습니다. 그럼 국내 대형 조선사들도 지금 슈퍼 사이클을 맞고 있는데요. 조선 3사 선박 수주 현황입니다. 금년 10월 기준으로 총 226척 43조 3천억 수주했습니다. 그런데요, 장관님, 이렇게 지금 수주를 많이 하고 호황이면 지금 조선업이 밀집된 거제라든지 울산이라든지 경남이라든지 부산 지역에 경기가 호황이 돼야 되는데 이 조선 경기 체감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 외국인 노동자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외국인 근로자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죠.
네.
다음 한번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조선 3사의 근로자가 한 12만 명 되는데 그중 한 17%, 한 2만 명 정도가 외국인인데요. 이 외국인들이 왜 많이 왔느냐면 뭐 아시겠지만 2015년부터 조선 불황으로 해가지고 이 조선 인력들이 거의 반도체 뭐 정설하는 현장이라든지 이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갔는데 이 다시 돌아와야 되는데 조선 임금이 그 반도체 정설하는 이 현장보다도 또 싸고 안 돌아오는 겁니다. 일은 좀 더 힘들고. 그럼 이 자리를 외국인 근로자들 메웠는데요. 이 외국인 근로자들이 지금 국내에 지금 조선 3사에 한 2만 명 있지만 이분들은 돈을 벌면 거의 8, 90%를 지역에 쓰는 게 아니고 본국으로 다 보내는 겁니다. 또 뭐가 문제가 있느냐 하면 이분들도 우리나라가 낯서니까 저녁에 한 좀 7시, 8시 되면 이분들도 뭐 8, 9명씩, 10명씩 몰려다니는 거예요. 이 지역이 무서우니까. 이 지역에 계시는 우리 젊은 여성분들은 또 외국인들 몰려다니니까 또 무서워서 밖을 못 나갑니다. 그래서 사회 안전망에도 굉장히 문제 제기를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또 뭐가 문제가 있느냐면요. 이분들은 돈을 벌러왔기 때문에 3년에서 5년 정도 벌면 본국으로 돌아갑니다. 기술 노하우가 전혀 축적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1, 2년 차에는 기술력이 없어서 생산성이 안 올라가고 생산성이 좀 올라가려면 본국으로 돌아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계속 이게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이걸 계속 이대로 둬야 되지 않다. 그럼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장관님 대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나마 저희 뭐 마이스터고 같은 게 좀 있고요.
그렇죠.
예.
지금 마이스터고가 몇 개 있는데 조선해양 마이스터고가 있는데 그간에 거의 채용을 안 했습니다. 조선소에 이 채용을 좀 해줘야 되는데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면 이 군대 문제도 있고 하니까 채용을 거의 안 하면 이 사람들이 그냥 다른 공기업에 가서 채용을 하니까 이게 계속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산업부에서 우리 노동부하고 좀 우리 산업 현장하고 협조를 해서 정책적으로 조선 마이스터고 학생들을 채용을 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당부를 드리고요. 또 하나는 이 조선 기자재 이 국산화가 필요합니다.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게 제가 지난번 국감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화물창 국산화 문제입니다.
예, 화물창. 네. 네.
이미 로얄티로 프랑스 GTT 회사에 한 5조 원 지급했는데 앞으로도 한 4조 원 이상 지급할 예정이다. 이렇게 지금 전문가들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20년 전에 한국형 화물창을 만들자 해가지고 2015년에 착수를 합니다. 이 총 174억 들여서 국비는 74억 이렇게 해서 했는데 가스공사에서 설계를 하고 건조는 삼성중공업에서 건조를 했는데 이게 결국 콜드 스팟이 생겨서 실패를 하고 지금 소송 중인 거 알고 계시죠? 이게 복잡하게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걸 소송 끝날 때까지 그냥 방관을 한다면 지금 1심은 끝났는데 이게 2심 끝나고 대부분 3심까지 한다면 한국형 화물창 만들 수 있는 이거 골든타임 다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업에서는 하는 이야기가 이걸 차라리 지금 실패해서 얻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자기들이 만들 수 있다. 그 리스크는 기업에서 부담하겠다. 그래서 이걸 만들고 나면 가스공사하고 협력을 해서 그간의 손실도 한 9천억 이상 나간 걸로 추정이 되는데 이 손실도 만회를 하고 그 다음에 한국형 화물창 원천 기술도 마련을 해서 로얄티 지급도 우리가 안 주고 이 로얄티를 5% 지급을 하는데 이 금액만큼 우리 조선소 근로자들한테 임금으로 지급을 한다면 이 고임금화 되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는 우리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말씀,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화물창 기술 국산화는 국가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사안이고, 그래서 제가 조만간 기회 되면 이 3사 대표들 만나가지고 문제를 좀, 합리적으로 풀 수 있는 방안을 저희가 한번 모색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2004년도에 국가에서 국비 74억을 들여서 국책사업을 했는데 물론 이제 그 결과가 코카스하고 기업하고 됐지만 그걸 산업부에서 그렇고 이 당사자 간의 문제다 해가지고 방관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양 당사자는 지금 소송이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감정도 상해 있고 가스공사는 사실상 이 공기업 직원들이니까 이 정책 결정했던 분들은 아마 지금 다 퇴직하고 없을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정책을 결정하는 분들도 그냥 3심까지 가서 우리가 져면 부담하면 되는 것이 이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이렇게 되면 한국형 화물창 안 됩니다. 안 되고 1심에서는 가스공사가 졌습니다. 지금 2심도 최대한 빨리 하면 좋은데 1심 가스공사에서 항소를 했지만 작년 11월 달에 항소했는데 아직도 지금 2심 계속 delay 되고 있거든요. 2심 결론이 나서 하면 좋겠지만 그거 계속 delay 시킨다면 이게 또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적극적으로 우리 산업부에서 중재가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방산 분야가 굉장히 뜨고 있습니다. 지금 군함 MRO 분야도 연 한 80조 정도 되고 최근에 저기 한화오션에서 미 해군 7함대 4만 톤급 보급선도 지금 수주를 했는데 MRO 수주를 했는데요.
네, 네. 네, 네. 네,
정말 MRO 사업도 우리 산업부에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또 하나는 지금 폴란드 잠수함이 3조 4천억, 호주 호위함이 10조 원, 캐나다 잠수함이 한 60조 되는데 우리 HD하고 한화가 지금 굉장히 치열하게 지금 경쟁하는데 다른 국가들은 전부 1국가 1기업으로 선정을 해서 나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 우리가 정책적으로 국가적으로 우리 산업부에서 적극적으로 조금 중재를 해서 우리도 충분히 다른 국가에 비해서 경쟁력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